안녕하세요. 코인나우 미스터리 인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광주광역시에 파이로 결제 가능한 식당이 있어서 방문해 보았는데요. 일단 현금과 파이 결제 비율은 오 대 오이며 일 파이당 시세는 만 원이었습니다.
I see her rolling up.
먼저 돼지잡는 대박집 위치를 알려드리자면은, 어, 저희 집에서 대박집까지, 어, 길찾기를 해봤는데요. 한 십사 분 정도 저는 걸리더라고요. 광주 사시는 분들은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광주시청이고요. 이쪽이 터미널, 이쪽이 신세계 백화점이겠죠. 이쪽이 무진대로고요. 그래서 좀 더 확대를 해보면 이쪽이 버들마을 이 차고요. 이쪽이 버들마을 일 차. 그래서 버들마을 쪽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어, 이 차와 일 차 사이에 돼지 잡는 대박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라인이, 어, 카메라가 찍힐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주공 이 차, 버들마을 이 차 앞에서 차라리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면 이쪽 라인에 주차를 할 수가 있거든요. 보시면 여기서 예, 이런 식으로 들어오셔가지고 편도 일 차, 양방 이 차 도로인데요. 이쪽 라인에 이렇게 주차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쭉 가시다 보면 좌측에 예, 이렇게 대박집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주차를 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글이 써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매주 월요일 정기 휴무 고기 작업하러 가신대요. 그리고 파이코인 결제 가능합니다. 일 파이당 일만 원, 오십 대 오십으로 결제 받습니다. 오십 퍼센트 파이, 오십 퍼센트 현금이나 카드. 다음 사진은 돼지 잡는 대박집 메뉴인데요. 일단은 생삼겹살, 항정살, 차돌박이, 대패 삼겹살, 생목살, 가브리살, 소갈비살, 그리고 목살 대패가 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세트 메뉴도 있고요. 다음은, 어, 추가 메뉴, 짜글이도 있고 짬뽕, 라면, 짜파게티, 새우튀김, 그리고 후식 메뉴는 볶음밥 있고요. 냉면, 찌개, 계란찜은 기본적으로 나오는데 또 이렇게 추가하실 수도 있고 누룽지 공깃밥, 소주 맥주 있고요. 콜라만시도 있고 청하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영업시간은 오픈은 열두 시에 하고요. 그리고 문 닫는 시간은, 어, 밤 열한 시, 그리고 점심 특선이 있는데요. 열한 시부터 세 시까지 이런 식으로, 어, 세트 메뉴가 있습니다. 그리고 셀프 코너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음료수는 본인이 무한 리필을 하실 수 있고, 샐러드 바가 있어서, 어, 야채나 각종 채소류를, 어, 본인이 가져다가 드실 수 있습니다. 상추를 포함한 야채는 매우 신선했고요. 파절이도 준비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본인이 원하는 만큼 가져다 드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갈비살을 먹어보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어, 달걀찜이 기본 세팅돼서 나오고요. 치즈콘도 나오고, 그리고 해물, 해물 찌개 종류가 하나 나왔습니다. 지난주에 두 번 방문을 했는데요. 어, 차돌박이는 삼 인분, 삼 인분, 육 인분 정도를 먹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진은 초벌구이가 한번 돼서 나오는 생목살인데요. 일단 초벌구이가 한번 되니까 금방, 어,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첫 잔은 가볍게 소맥으로 시작됐고요. 아들은 콜라. 그런데 열두 살 초등학생 아들 손이 뭐 어른 성인 손하고 똑같네요.
But I know, I know that we could save it. 'Cause we're like Alpha and Omega. Whatever happens doesn't matter, I know we can sort it out, Alpha and Omega. Even if we go a lot and break us down, I know we are Alpha and Omega.
안녕하세요. 소스 찍고 파절이 올리고 고기 하나 더 올려서 양파 넣어주고.
걔 방학했어? 어디 있어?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아스그리.
맛있냐? 아, 어?
난 맛없으면 안 먹는 사람이야. 왜 돼지 기름이 다 같아요?
아, 그래도 삼촌은 어떤 삼촌이라고?
네, 제일 멋있는 삼촌.
<laughs> 걔는 빼주고 내가 뭐라 했어?
뭐라고?
아, 집에서 할 때. <laughs>
너 집에서 설마 진짜 그러는 거야, 채영아?
아니, 뭐 그건 아니고요.
뒤져. <laughs>
이거, 이거 다 찍고, 이거 찍었어? 저 음료수 저것도 찍었어?
나?
아니, 채영이.
아들? <laughs> 오늘 알바야?
저, 조연출이야.
<laughs> 아, 저연출이야?
<laughs>
응? 세컨 디렉터야? <laughs>
아, 고기도 찍고.
쭉 봐봐. 어, 세로로, 옆으로 가로로 안 찍었어?
아, 가로 찍어야 돼?
가로 찍었네.
채영아, 삼촌 어떤 삼촌이라고? 말 잘해야지. 아직 돈 용돈 나가기 전이니까. <laughs> 너만 머리 쓸 줄 알아? 삼촌도 머리 쓸 줄 알아. <laughs> 킹 받는다는 말이 뭔 말이야?
그 열받은다의 그 더 강조적인 표현이야.
아, 그래?
킹이. 구메이.
근데 아, 나 드디어 내가 밥을 파이로 해갖고 밥을 한번 먹어보구나.
드디어 이제 시작인 거 아니냐?
인증 내가 그 파파고 돌려가면서 인증 받아버렸다. 이메일.
그 갈비 재울 때 막 그런, 그런 어떤, 어, 소스 느낌인데?
아, 그런다. 그렇게 짜가 먹을 때. 여기는 착한 집이래요.
왜?
상추도 싱싱하잖아. 요즘 상추가 겁나 비싸. 셀프권에 상추 많더라. 이게 전라도 인심이요. 아직 안 익었는데, 제가 조금 더 익혀야 될 것 같아.
소고기잖아.
이 소고기는 미디움 레어를 먹어봤는데 미디움 레어.
소고기야도 애기들. 설식한게.
소고기는 미디움 레어로 먹어야 돼?
먹어라.
고투도 영, 또 우!
너무 더 라면.
그게 일이더만.
응. 예를 들라고. 야, 사실 지금 이거 똑같이 시켜 먹으면 그 사람들은 이 가격 그대로 낼 거 아니야, 사실.
그러지.
소고기는 버릴 부위가 없어. 음, 알아봐.
가르쳐서 먹을만해. 어린애들의 음료수고, 이건 이거 어른들의 음료수고. 너도 스무 살 먹으면 먹을 수 있어.
오, 신세계. <laughs>
아,
나 너, 너는 그러잖아. 휴가게 어디 잡았냐?
하이 가맹점 술래? <laughs>
뭔 소리야?
술래가 뭐야?
아, 파이 가맹점 되는 대로.
온다.
와이프하고.
한 지름이 십 미터, 인조, 인조.
인조 아니면 뭐 자연. 인조.
한 십오 미터 이상은 될 것 같은데, 십오 미터, 이십 미터는 될 것 같던데. 근데 큰 튜브가 있어, 아니. 그럼 거기서 놀기 좋지.
어, 여기 갔다 오게요.
이거 돼지야?
응, 돼지 목살. 목살은 기름기가 많이 없어. 삼겹살보다.
이건 턱살. 목을 물면
근데 한국 사람 목살을 별로 안 좋아해. 김치찌개 좋아해, 채영이?
그 고기, 그 고기.
김치찌개에 많이 넣는 게 목살이야. 삼촌 시계 야, 이뻐, 안 이뻐? 예, 최고야. 역시 사는 방법은 알아. <laughs> 조금 영혼만 더 넣어줘, 채영아.
이게 없잖아, 이게. 요, 요, 요.
건강하게 쓱쓱 잘 커. 어이, 뭘 창피해. <laughs> 왜 그래, 너답지 않게.
야,
<laughs> 고맙습니다 하고 그러면 되는 거죠.
야, 또 한 번은 또 챙겨주는데?
<laughs>
잠깐만요. 가방을 제가 준비하고.
갑자기 상당히 멋있어 보이지?
와우.
사만 이천구백 원만 계산하시면 됩니다. 네.
어, 갑자기 아빠가 멋있어 보이네.